안녕하십니까? 저는 강북구 번동평화교회를 섬기고 있는 한봉희 목사입니다. 어떤 임금에게 미운 신하 하나가 있었습니다. 임금이 이놈에게 어떻게 벌을 줄까 고민하다가 하사품으로 코끼리 10마리를 주었습니다. 다른 신하들은 그 기막힌 하사품을 부러워했지요. 하지만 그 신하는 1년 만에 쫄딱 망했습니다. 그 어마어마한 코끼리의 목성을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집에 있는 것 갖다가 팔아서 사료를 사드려야 할 형편이 된 것이죠. 결국 코끼리 때문에 집안이 망했어요. 임금이 내린 하사품이니 죽일 수도 없었고 남에게 주거나 팔아 넘기면 임금의 노염을 살 수도 있었고 결국 코끼리 10마리를 먹여 살려야 했기 때문입니다. 바로 세속화되어버린 인간의 삶이 이 코끼리 10마리를 키워야 하는 신하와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처음에 코끼리를 하사품으로 받을 때는 너무 좋아서 이제는 부자가 됐다 하고 생각했을 겁니다. 그러나 내가 가진 것이 오히려 나를 먹어버리고 있다는 것을 알 때에는 이미 때가 늦은 것입니다. 재물이 쌓이면 재물이 나를 행복하게 지켜줄 줄 알았지요. 그런데 오히려 재물의 욕심과 재물을 지키는 데 종이 되곤 합니다. 결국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은 밖에 있지 않고 내 안에 있었다는 말이 되지요. 문제를 발견합니다. 그것은 사람들이 위로부터의 소망과 자기로부터의 소욕을 구분하지 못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. 소망은 우리의 인생을 가볍게 하지만 소욕은 우리의 인생을 무겁게 합니다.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. 어느 스승과 제자가 길을 가다가 한 농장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농장은 아주 넓고 위치도 좋은 곳에 있었지요. 그런데 겉모습이 황량하기 이를 데가 없었습니다. 농장 한가운데 허름하고 낡은 집이 있는 것을 보고 찾아가서 문을 두드렸어요. 세 아이를 둔 부부가 나와서 스승을 맞이하는데 온 가족이 더러운 누더기 행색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스승이 집주인에게 물어봅니다. 이곳에서 어떻게 생계를 꾸려가십니까? 이에 대답하기를, 우리는 젖소 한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젖소가 매일 몇 리터의 우유를 줍니다. 그 중에서 일부는 팔아서 다른 먹거리로 바꾸고 남은 우유로 치즈나 버터를 만들어 먹고 있어요. 스승이 집 주인의 대답을 듣고 돌아가는 길에 제자에게 말합니다. 저 집 젖소를 절벽 밑으로 떨어뜨려 버려라.
그러자 제자가 스승의 이해할 수 없는 말에 머뭇거리면서 말합니다. 그건 너무 너무한 것 같습니다. 그 젖소는 그 가족들에게 유일한 생계수단인데요. 젖소를 죽이면 그 가족들이 어떻게 살라고 그러세요? 여러분, 여러분이 이 스승의 제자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어쩔 수 없이 제자는 농장 주인 몰래 젖소를 절벽 밑으로 떨어뜨렸습니다. 제자의 마음은 늘 편치 않았어요. 몇 년이 지난 후 제자가 다시 그 농장을 찾게 되었습니다. 놀랍게도 예전에 황량했던 농장이 아주 아름답게 변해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. 제자가 집안으로 들어가서 주인에게 물어봅니다. 몇 년 사이에 농장이 놀랍게 변했군요. 어떻게 해서 농장이 아름답게 변한 겁니까? 주인은 말합니다. 우리에게 젖소 한 마리가 있었는데 어느 날 절벽에서 떨어져 죽고 말았어요. 젖소에 의존하며 살았던 우리 가족이 젖소가 죽자 절망스러웠고 하늘을 원망했습니다. 하는 수 없이 농장에 채소를 심었어요. 농장에서 자라던 나무를 잘라서 내다 팔고 새로운 묘목을 심고 면화를 재배하고 몇 년을 살다 보니까 생활이 달라졌어요. 오히려 젖소가 절벽에서 떨어진 것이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그걸 알게 되었어요. 그렇습니다. 문제의 답이 나왔습니다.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망에 귀를 기울이게 된 것입니다. 젖소를 떨어뜨리는 것은 결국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내가 졌소. 내가 지고 하나님께서 이기셨습니다. 내가 이기면 인생은 무거워지고 하나님이 이기면 인생은 가벼워집니다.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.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. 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그 부르심의 소망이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.